밑에 있는 발을 안 구부리면 엉덩이가 뜨잖아요.
아, 뜨구나. 그러지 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구부러져야 됩니다. 예, 자연스럽게.
아, 맞아요.
예, 엉덩이가 딱 붙어 있어야 되니까요.
예,
엉덩이 붙고 안쪽 허벅지가 딱 붙어 있어야 돼요.
예, 맞아요. 그러네요.
허벅지 안쪽이 안장에 딱 그 자리 그대로 붙어 있어야 됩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왼발 idling 할 때 아래에 있는 왼발도 거기에 맞춰서 구부러져야 돼요.
이거를, 조금 뜨면은, 딱 달라붙네요.
네네, 구부러져야 됩니다.
예.
누르고 잡아당기고 누르고 멈추기 전에 잡아당기려고 먼저 마음을 드셔야 돼요.
예.
예, 마음을 잡으세요. 자, 잡아당길 준비, 누를 준비, 안 쓰고요.
이게 딱 서야 되는데.
예, 그냥 지금 idling은 안 쓰는 겁니다.
예.
네, 손 놓고 하시다가 손 놓고 이제 그 손을 잡은 손을 놓고 하시는 연습을 하실 때 중심이 일었을 때는 잡아당겨서 멈추고 수평으로 멈추고 다시 하실 수는 있어요.
예. 예. 예.
잡아당겨서 멈춰보세요, 선생님. 오른발 대로 멈추고 다시 idling하고.
이거를, 예. 아,
네, idling 하시다가 좀 중심이 잃거나 불편하시면 잡아당겨서 멈추고 한 박자 쉬고 다시 하시고.
예. 어,
네. 결론적으로는 그 잡은 손을 놓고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발을 움직이시면서 한번 이렇게 살짝살짝 들었다 놨다 해보세요.
그렇죠. 발을,
발은 계속 움직이셔야죠. 발은 멈추는 게 아니고 발은 계속 움직이시는 중에 손을 살짝살짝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예.
네. 누를 준비, 잡아당기시고 누르시고 잡아당기시고 누르시고. 네.
예.
멀리 좀 보시고요.
아, 이게, 이 구부리니까 이게 닮구만.
시선. 네, 네. 그리고 엉덩이 딱 붙여야 되죠.
예.
지금 첫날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 말씀 드린 거예요. <laughs> 네, 엉덩이.
예. 근데 그 이해를 못 하는 거야.
네, 엉덩이 붙이셔야 돼요.
이제서 이해가 되는 거지.
<laughs>
처음에. <laughs> 아, 그때는 이 구부리려고 왜 이게 구부리니까 자동으로 여기가 딱 닿는데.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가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엉덩이는 안 들고 이렇게 전진하실 때도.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세상에 이게,
가실 때도 엉덩이 붙이시고, 엉덩이 붙이시고요.
예. 힘을 아래쪽에다가 힘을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연결해서 밟으세요. 저 멀리 보시고 연결해서 하나, 둘, 셋. 잘하셨어요. 그렇게 하셔야 돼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앉으시고요. 여섯, 여섯. 네, 돌으시고 뒤로 잡아당겼다가 하나, 둘, 가보세요, 떴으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앉으시고요. 침착하게. 네. 몸이 같이 가야 되는데 상체만 이렇게 하셨어요.
네, 그렇죠.
상체만. 네, 네.
같이 가요.
하나, 하나, 둘, 박수 한번 시작. 네, 한 번만 치세요. 한 번만. 하나, 하나, 둘. 발은 계속 가시면서. 발은 계속 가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박수 한 번, 한 번만 치세요. 한 번만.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발은 계속 가셔야 돼요.
네.
박수 치실 때 발이 멈추시면 안 돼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중심 잡히면 치세요. 중심 잡히면.
중심 잡히면 시작해야 되는데.
네. 근데 계속 중심이 안 잡혔는데 치셨어요.
네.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박수 한번 시작. 네, 이렇게 중심이 딱 잡힐 때가 있거든요. 네, 또 중심 잡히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렇죠.
하나, 둘, 밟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박수 한번 시작. 네. 밟으세요.
어이, 밟아야 되는데 안 밟아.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선생님 좀 보세요. 쪽으로 잡으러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네.
이걸 딱 잡고 서 있어야 되는데.
네, 손을 그냥 자연스럽게 놓으셔야 돼요. 안 놓으시려고 그러면 위험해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네.
하나, 둘. 밟으셔야 돼요.
네.
자, 여기도 이렇게 잡으셨잖아요.
네.
그럼 이렇게 잡지 마시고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네. 그렇죠.
네, 하실 수 있어요.
네.
충분히 되세요.
하나, 둘, 계속 발 가세요, 발 가세요. 네, 그렇죠. 천천히 돌아서. 네. 그것도 가면 아따, 그렇죠. 징검다리 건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세요. 네, 네. 아이고, 잘하셨어요. 네. 엉덩이 붙이시고요. 네. 엉덩이 뛰지 않게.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잠깐 열, 예, 잘하셨어요. 하나, 계속 가세요. 둘, 둘, 셋, 앉으시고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앞으로.
많이, 많이 좋아졌어.
네, 네, 다시.
저기서부터 이렇게.
네, 네, 네. 네, 시작.
큰 도움이 되거든요.
하나, 둘, 빨리 빨리 연결해서.
저희 외발 자전거가 특히 균형 맞춰야 되고 밸런스 맞춰야 되고 그림을 잘 그릴 수 있어야 돼서 지금도 이거 밟으면서 뒷발 따라오고 엉덩이 따라오는 그림이 다 그려져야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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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일곱.
박자도 잘 맞춰줘야 되고. 잘하세요. 네.
밟으셔야 돼요. 계속 앞으로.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지금 이 벽 잡고 가는 거를 잘하시면 잡혀되거든요. 우리가 사람 손으로 잘하는 것보다 뭔가 나한테 도움을 줄 수 없는 것들한테 집중을 잘하셔야 되거든요. 사람은
하나, 둘, 잡아당기시고 시작. 하나, 둘, 둘, 셋, 밟으세요.
네, 오른손 놔보시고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밟으셔야 돼.
놔보시고, 네, 오른손 놓으시고 왼쪽을 보세요. 왼쪽으로 바라보실게요. 지금 균형을 잘 맞추시기 때문에 네, 힘을 왼쪽에 쓰세요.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연결해야 돼요.
네, 나가세요. 네, 잘하셨어요. 떨어지면 돼요, 뭐. 자전거는 자전거대로 날아가고 어차피 다 도움 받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앉으시고요.
우리가 계속 이렇게 반바퀴로 반바퀴씩 움직이셨잖아요. 움직이신 거 보시면 앞발 밟으면서 뒤에 발을 오면서 엉덩이가 뒤따라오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가면 이제 안 되는 거예요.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엉덩이 들리세요.
자, 그래서 앞발 밟으면서 뒤에 발 올라오고 또 뒤에 발 따라오는 뒤꿈치에 엉덩이에 힘이 맞춰.
앉으세요. 엉덩이 들리세요. 엉덩이를 앉으셔야 돼요. 하나, 둘, 잡아당기시고
앉아서 따라오는 거예요. 발가락을 다 잡으셨죠?
앉으시고 허벅지를 딱 붙이세요.
네, 그 정도 위치가 딱 제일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거기서 더 앞으로 밀리면 좋지 않은 위치가 되는 거예요. 더 앉으셔야 돼요. 네, 지금 뒤에 발에 힘을 쓰면서 더 떼시죠. 네. 그걸 막아야 돼요. 손 놓으시고 왼쪽을 바라보시면서 저기 태극기 쪽으로 보시면 됩니다.
계속 연결해요. 연결. 연결하세요. 숫자 세세요. 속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무조건 반바퀴씩 움직이셔야 돼요.
계속 밟으세요.
네, 밀면서 뒷발 따라오면서 안장 같이 따라가고, 네,
발꿈치 펴시고요. 계속 가세요. 계속. 계속 가세요.
네,
계속 가세요.
계속 가세요. 계속.
그렇죠. 급하지 않게 움직일게요.
계속 가세요. 계속 가세요. 계속. 계속 가세요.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계속 가세요. 계속. 계속 가세요. 계속. 하나, 둘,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뭔가 움직이면 앉으세요. 네,
네, 잘하셨어요.
제일 중요해요. 엄청 급하셔.
네, 네. 너무 급하신, 지금 되게 잘하시는데, 더 잘하실 수 있는데.
아니 그래서 더 잘하실 수 있는데 급하셔.
네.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풀칠하세요. 엉덩이가 먼저 나가면 안 돼요, 선생님. 엉덩이가 먼저 안 나가게 절대로.
계속 연결해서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밟으셔야 돼요.
풀칠하세요, 풀칠. 허벅지 붙이시고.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붙이세요, 붙이세요. 어르신들 보이시죠?
밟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어르신들이. 근데 어르신들이 그렇게는 안 급하세요. 근데 저분도 진짜 잘하시는 거예요. 저 옆에 계시는 어르신들 중에 진짜 잘하시는 건데 이제 급하셔서 이제. 엉덩이 붙이세요.
예, 잘하셨어요.
근데 엉덩이가 뜨시면 점점 점점 이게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속도 감당도 안 되고 발은 못 밟고.
진짜 집중해야 돼요. 딴 생각하면 안 돼.
그래도 진짜 잘하시는 거세요.
아 근데 지금 하도 잘 탈 때가 아닌가?
아니, 지금 많이 늘으셨어요.
아유, 지금은
아이고, 욕심 부리지 말아야 돼요.
저 영상 올린 거 한번 보세요, 선생님. 영상 올린 거 보시면 선생님 얼마나 늘으셨는지 아실 거예요.
지금 동년배하고 이렇게 비교해 보면 엄청 잘하세요.
하나, 둘, 셋,
이런 건 욕심 부리면 안 돼.
그럼요.
넷, 다섯, 여섯,
안 다쳐야 되거든요.
네, 내가 이렇게 체위를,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다치면 회복이 젊은 사람들의 10배예요.
내 수준에 맞게 가야지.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급할 게 없어요.
발을 계속 밟으셔야 돼요.
엉덩이만 붙이세요, 선생님. 계속 밟고 엉덩이 붙이고 밟으세요. 엉덩이 뜨고 밟으면 안 되시고 안장에 풀칠 하시고 밟으세요.
가만있어. 아직 아니.
네, 잡아당기시고.
오른발로.
됐어요.
네, 시작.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죄송합니다. 왜 그러냐면 저는 상체가 접으면서 막 나와요.
밟으세요. 열하나, 열둘, 열세. 팔꿈치 피시고요.
엉덩이 뜨고 뜨면서 밟아주시고 밟으면서 밟아야 돼요.
팔꿈치. 하나, 둘. 연결해야죠. 발이 딱 멈춘다고요. 그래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멈추지 말고 연결해야 되는데.
저러다 보면 이제 급하시니까 상체가 이제 계속 저러다 보면 밑에 떨어지시는 거예요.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붙이려고 노력만 하셔야 돼요.
발이 계속 밟아야죠. 안 밟으면 멈추시는 거예요.
안 떨어지세요.
연결해야 되는데.
예, 안 밟으시고 멈추고 그 다음에 안 밟으면 돼요.
진짜요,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게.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왜 발을 흔드셔서 마지막에 발을 두셨어. 잘하셨는데 안 밟으셨으면 저기 가시는 거예요, 무조건. 하나, 둘, 셋. 잡아당기고, 네, 잡아당기고, 멈추고, 멈추고, 네. 처음부터 잡으시잖아요, 선생님.
네, 예?
지금 올라가기 전에 잡잖아요.
예, 그렇죠.
잡지 마세요. 놓쳐도 돼요.
잡지 말라 해.
자전거 날아가도 돼요, 뒤로. 하나, 둘.
또 잡았어. 또 잡았어. 아.
제자리 탑승 하시는데 잡는 것만 너무 신경 쓰시니까 그게 안 되잖아요.
예.
그냥 날아가게 하세요. 날아가게. 네, 괜찮아요. 네.
예.
전에도 말씀드렸죠. 잡는 순간은 언제냐면요, 오른발이 땅에 닿을 때 잡는 거예요.
아.
오른발이 땅에 닿을 때. 근데 너무 빨리 잡으세요. 근데 그 잡는 걸 생각하시니까 올라가시면서부터 잡으시니까 그냥 놓치세요. 그냥 생각 그냥 안 잡으셔도 돼요. 네, 괜찮아요.
이렇게.
이렇게, 예, 안 잡고 멈추고 잡아당기기. 멈추고, 네, 네, 괜찮으세요?
이거 처음에 내가 막 무서워 무서워 했거든요. 무서워 무서워 할 필요가 없더라고, 이게.
네.
예. 예, 나는 처음에 무서워 무서워 했는데 이거 무서워갖고 넘어져고 코 깨질 일이 없어, 이 안에서는. 바깥에서 몰라도.
멈추기. 네, 그렇죠. 예, 그렇게 멈춰야 돼. 그 가운데를 딱 세워야 돼. 저희가 심는다고 표현하거든요. 심는다고.
예.
이걸 나무니까 나무를 딱 심어요.
예.
심어서 한참 놔둬요.
예.
그렇게 되시면 이제 다 된 거예요. 지금 조금 심어졌잖아요, 방금 전에. 네, 심어졌죠.
예.
보세요. 이렇게 해서 심었잖아요.
예.
근데 지금 아직 제가 급하게 안 하잖아요. 이 중심이 넘어졌잖아요, 옆으로.
예.
그때도 가만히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발이 단단 말이에요. 달 때까지 침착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심었어요.
예.
자, 그럼 넘어지죠.
그게 천천히 처리해야 되는.
넘어져서 마지막 순간에 발 달 때까지, 마지막 순간에 발 달 때까지 침착하시면 안 넘어지세요.
예. 예.
예. 심어서 잡아당겼어요. 자, 심어졌죠?
어.
자, 넘어지면 마지막 순간에 발이 떨어질 때까지 가만히 있으시면 안전하게 돼요. 그리고 발이 달 때쯤 안장을 잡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계속 선생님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시면서 벌써 이렇게 손이 간단 말이에요.
예.
올라가시면서 이렇게.
예.
그러니까 그냥 잡지 마세요.
그래서
잡지 마세요. 선생님 잡지 마시고 이렇게 잡지 마세요.
아우, 아우.
지금 선생님은 안 잡으셔야 돼요.
나 이제 그만해.
그냥 이것도.